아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메이드 위믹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코인 구조대입니다. 이천이십이년 시월 십삼일 오늘의 믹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증시의 불확실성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게임주 대부분의 낙폭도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죠. 실제로 국내 주요 게임업체들에 대한 증권가의 비관적인 투자 보고서가 속출하고 있으며 게임주에 대한 투심이 얼어붙다 못해 죽어버렸습니다. 복수의 증권사는 펄어비스를 두고 향후 일 년은 실적도 신작도 없는 모멘텀 공백기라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펄어비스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닌 대부분 게임 개발사가 해결해야 할 숙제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게임 개발사의 새로운 모멘텀이 될까요? 정답은 블록체인 게임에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 개발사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블록체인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즉 대부분 게임 개발사들이 이미 새로운 모멘텀으로 내세운 것이 블록체인 게임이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가장 먼저 블록체인 게임으로 성과를 내게 된다면 분명한 모멘텀으로 인정받아 다른 게임주와는 다른 차별화를 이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해당 기업의 주가 흐름이나 해당 기업과 연관 있는 코인의 흐름도 빠르게 달라질 수 있겠죠. 그리고 저는 그 기업이 바로 위메이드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위믹스 플레이는 현재 실시간으로 동시 접속자 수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도 이 정도의 트래픽이 나오는 플랫폼은 매우 드물죠. 위믹스를 제외한 대부분의 국내 플랫폼들은 동접자를 공개하지도 못할 정도로 게임이 망했습니다. 즉 이미 성과로서 입증하고 있는 기업은 위메이드밖에 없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플랫폼이라 부를 수 있을 만큼의 다양한 게임 라인업을 확보한 플랫폼도 위믹스밖에 없습니다. 현재 미르포 글로벌의 흥행을 이을 게임이 나오지 않아 블록체인 게임이 새로운 모멘텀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찬반 논란이 뜨겁지만 이미 게임 개발사 대부분은 블록체인에 뛰어든 상황이며 미르포 글로벌을 통해 블록체인 게임의 가능성은 이미 어느 정도 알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르포의 흥행을 뒤이을 만한 게임들이 위믹스를 통해 차례로 출시되면서 그 바통을 이어받게 된다면 위메이드가 가장 먼저 차별화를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위메이드의 삼 분기 실적을 기대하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MIRM 자체가 블록체인의 접목을 염두에 두고 개발되었기 때문에 블록체인 게임이 아닌 국내 미르엠의 성과는 제한적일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위믹스 플랫폼의 확장을 위해 지속적인 인재 영입에 나서고 있으니 인건비 부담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삼 분기 실적 자체가 이 분기보다 나을 수 있겠으나 모두가 놀랄만한 실적이 나오는 것은 구조적으로 힘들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실적이 언제쯤 개선될 수 있을까요? 실적은 이번 삼 분기보다는 다음 사 분기, 다음 사 분기보다는 내년이 훨씬 나아질 겁니다. 킬러 타이틀의 역할을 해낼 수 있는 MIRM 글로벌의 출시가 이번 사 분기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위믹스 플랫폼에 지속적으로 다양한 게임들이 onboarding 되고 있으니 누적된 게임들의 성과가 시간이 지날수록 위믹스에 축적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년엔 위메이드 엑스알의 레전드 오브 이미르, 매드엔진의 나이트 크로우가 위믹스를 통해 출시될 예정입니다. 최신 작품이기 때문에 이들 게임의 파급력도 꽤 클 것으로 보이죠.
즉 거시경제 환경을 제하고 위믹스의 시계열만 놓고 본다면 지금 시점이 위믹스 투자자 입장에선 가장 큰 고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근시일 내에 발표될 위믹스 삼 점 영은 분명한 전환점이 될 것이거든요. 일주일 뒤에 공개될 내용을 통해 게임 플랫폼 이상의 그 가능성을 우리가 직접 확인할 수 있겠죠. 방금 전에 올라온 소식인데요. 위믹스 삼 점 영 출시를 위한 서비스 약관 개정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걸 봐서는 이번엔 위믹스 삼 점 영이 연기되지 않고 제때 출시될 확률이 높아 보이죠. Lockup staking 구십 일이 만료되었습니다. Unstake를 누르시면 보상을 받아가실 수 있고요. 구십 일을 제외한 나머지 lockup staking은 만기가 한참 남았기 때문에 실수로 unstake를 누르면 안 되겠죠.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미국의 씨피아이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그에 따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의 변동성을 보고 있으면 제정신에 버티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lockup staking과 단일 staking에 위믹스를 맡겨놓고 웹쓰리 게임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과 위믹스의 가능성을 재점검하곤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각자의 방식으로 오늘날의 시기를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마브렉스가 구글 클라우드와 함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구축했다고 합니다. 마브렉스 데이터를 게임 생태계에 연결하기 위해 구글 클라우드를 활용하는 것으로 보이죠. 그에 따라 오늘 마브렉스 토큰이 조금 오르기도 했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이 불안정해도 차별화된 움직임은 얼마든지 보여낼 수 있음을 마브렉스가 증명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 삼 점 영을 기다리는 여러분들도 오늘날 하락에 너무 위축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위믹스 삼 점 영은 구조적으로 선반영될 수 없습니다. mainnet과 함께 등장할 포리 원더스가 가장 중요한데 포리 원더스의 명단을 지금 누가 알고 있습니까? 위믹스 DeFi 서비스의 구조와 나일에 onboarding 될 다오 명단을 아는 분이 계십니까? 내부자를 제외하고. 그렇기 때문에 무적의 선반영 논리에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뚜껑을 열어보기 전까진 알 수 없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블랙스쿼드 로얄로드 측에서 언급한 사전 오픈 베타 시작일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게임이 실행되진 않고요. 블랙스쿼드 로얄로드의 페이스북을 보게 되면 한국 시간으로 오늘 오후 여섯 시에 오픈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뭔가 좀 지연이 되는 것으로 보이죠. 혹시나 블랙스쿼드 로얄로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위홀더 카페에 블랙스쿼드 로얄로드 오픈 채팅방이 있으니 이런저런 정보를 나누는 것도 여러분들 투자에, 게임 플레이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